자, 위키미키 자, 역시 다양한 포즈를 선보이고 있습니다. 여러분 참 잘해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아주 잘해주셨습니다.
처음에 이 동작이 도연이가 손으로 이렇게 쭉 끌어주면은 제가 그 손을 잡고 반동을 이용해서 웅 하고 올라오는 동작이 있는데 대체 언제부터 좀 만나 둘이 그렇게 친해 모르잖아. 아무도 뭐 딱히 없을 것 같은데 웃어. 조금 마이크를 걱정을 하긴 했는데 이렇게 빠지는 거는 리허설 때도 없었어서 굉장히 많이 당황을 해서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 막 엄청 많은 수천 가지의 고민이 머릿속으로 <laughs> 지나갔어요.
그 짧은 사이에? 예.
정말 어떻게 해야 될까 했는데 일단 이 대롱대롱 거리는 불편한 것을 없애야겠다 생각하여서 손으로 잡고 저를 했는데 마지막에 또 빠졌는데 그게 또 이번에는 바지 안으로 또 이렇게 빠져버려서 제가 어떻게 꺼낼 수 없는 상황이 돼버려서 더 당황을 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몇 마디 멤버들하고 나눠보고 나서는 조금 그게 잊혀졌지만 아까 정말 의자에 처음 인사드릴 때까지만 해도 정말 심장이 <laughs> 벌렁벌렁거렸고 제가 어떻게 했을지 저는 제가 안 보였거든요. 그 순간 제가 어떻게 했는지. 그래서 정말 지금 느껴지시죠? 제가 정말 얼마나 당황했는지. <laughs> 네, 정말 많이 당황했는데 지금은 좀 침착하게 오늘 지금 쇼케이스를 잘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예. 두 번째 미키 포즈 갈까? 미키 포즈 하나 둘 셋. 미키 포즈. 위키미키 멤버들 포즈를 기다립니다. 중앙 좀 바라봐 주시고. 자, 살짝 오른쪽. 예, 오른쪽.
이 안무를 저희가 창작한 게 아니라서 일단 받은 대로 최대한 소화를 잘 해내려고 했는데 이제 아무래도 파트를 소화하다 보면은 그룹이다 보니까 대형이라는 게 조금 파트인데도 안 보일 수 있는 그런 자리에 위치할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또 만약에 왼쪽 구석에 있는 친구라면은 그 친구를 다 같이 봄으로써 그 친구를 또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, 하여튼 그 파트에 정말 그 친구가 모든 걸 보여줄 수 있도록 저희 다 같이 조금 조금씩 아이디어를 내면서 그런 부분에서 개개인을 보여줄 수 있도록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